오늘은 구글 말고 ChatGPT를 기본 검색 엔진으로 바꾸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그게 돼요? 하실 텐데요. 네, 됩니다. 검색창에 그냥 단어 하나만 입력했는데 바로 ChatGPT에서 답변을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심지어 로그인도 안 해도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예를 들어볼게요. 크롬에서 검색창에 보통은 구글 검색 결과가 뜨죠. 근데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을 쓰면 바로 ChatGPT 사이트로 연결돼서 대답을 바로 받아볼 수 있어요. 검색어 한 줄로요. 게다가 로그인까지 안 해도 기본적인 답변은 다 받아볼 수 있으니까 빠르게 ChatGPT 활용하고 싶은 분들께 꿀기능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설정해 봅시다. 먼저 크롬을 실행하고 오른쪽 위에 세로 점 3개 보이시죠? 그걸 눌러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설정 창에서 왼쪽 메뉴 중에 검색 엔진 클릭. 그러면 기본 검색 엔진이 구글로 되어 있을 거예요. 여기서 아래쪽에 검색 엔진 및 사이트 검색 관리 클릭. 상세 화면으로 전환한 다음 새로운 검색 엔진을 추가해 볼게요. 사이트 검색 항목에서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름과 바로가기에 ChatGPT를 넣고 URL을 다음과 같이 입력합니다. %s 부분은 검색어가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모델은 지정해줘도 되고 자동으로 하고 싶다면 오토로 입력합니다. 이걸 다 입력했으면 추가 버튼을 꾹 누릅니다. 이제 추가된 ChatGPT 검색 엔진을 기본으로 설정해야겠죠? 추가한 항목 오른쪽에 있는 더보기 기본으로 설정 눌러주세요. 완료되었습니다. 상단으로 올라가시면 기본으로 선택된 ChatGPT 검색 엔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탭을 새로 열고 그냥 주소창에 예를 들어 일본 여행지 추천 이렇게 쳐보세요. 어때요? 바로 ChatGPT 페이지로 이동하면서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로그인 안 해도 어느 정도는 답변 보여줍니다. 진짜 간단하죠? ChatGPT 화면에서 추가로 검색을 진행하셔도 됩니다. 이번엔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입니다. 방법은 비슷하지만 메뉴 이름이 좀 달라요. 역시 오른쪽 위 더보기 설정으로 들어가고 왼쪽 메뉴에서 개인정보 검색 및 서비스를 클릭합니다. 오른쪽 화면에서 한 번 더 검색 및 연결된 경험 메뉴를 클릭합니다. 상세 페이지에서 아래로 내려간 다음 주소 표시줄 및 검색이라는 항목이 있어요. 이걸 클릭. 다시 한번 검색 엔진 관리 들어가 주세요. 이제 새로운 검색 엔진을 추가해 봅시다. 추가 버튼 클릭. 이름과 바로가기를 동일하게 입력하고 주소를 동일하게 붙여 넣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입력하고 추가.
이제 오른쪽 끝에 더보기 기본값으로 설정 눌러주면 기본 검색 엔진이 ChatGPT로 바뀌었습니다. 탭 하나 열고 검색어 아무거나 입력해보세요. 예를 들어 일본 여행지 추천을 입력합니다. 바로 ChatGPT가 열리고 AI가 똑똑하게 대답해줍니다. 이게 진짜 신세계예요. 자, 이 기능의 가장 큰 장점은 4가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라이버시 걱정되시는 분들에게도 꽤 괜찮은 대안이 될 수 있겠죠? 어때요? 생각보다 쉽고 유용하죠? 이렇게 설정만 바꾸면 매번 구글 말고 ChatGPT로 똑똑하게 검색할 수 있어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똑똑한 꿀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